안녕하세요. 넥스트렌드입니다. 최근 삼양식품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삼양식품 주가의 최근 3개월 그래프인데요. 2월 29일에 16만 9,600원이었던 주가가 5월 20일에는 50만 2천원으로 3배 가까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5월 16일 1분기 실적이 발표된 다음 날인 17일에는 무려 10만 3천원이나 급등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전까지도 삼양식품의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했는데 여기서 또 한 번 급등한 것입니다. 주가만 보면 라면 회사인지 IT 회사인지 헛갈릴 정도인데요. 그런데 실적을 보면 이 같은 주가 급등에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이것은 최근 삼양식품의 실적을 정리한 것인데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의 경우 예상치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높은 수치를 나타냈는데요. 시장에서 이렇게 모를 수가 있었나 싶을 정도입니다. 이것은 지난 4월 16일에 한 증권사에서 발간한 리포트입니다. 당시 목표 주가를 29만원으로 제시했는데요. 올해 실적 전망을 보면 매출액 1조 4,130억 원에 영업이익 1,830억 원, 순이익 1,570억 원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801억 원이었으니까 이 전망에 따르면 1년 예상치의 44%를 1분기 만에 달성한 셈입니다. 정말 대단한 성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삼양식품의 이 같은 실적 서프라이즈를 이끈 것은 불닭볶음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미국에서 품귀 현상까지 빚어졌는데요. 최근 유명 여성 래퍼인 카디비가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먹는 영상이 수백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는 등 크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삼양식품의 미국 수출 금액을 보면 2024년 수출액이 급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중국에 대한 수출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한 수출은 미국에 대한 수출보다 많은데요. 올해 들어 수출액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같은 모습은 불닭볶음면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라면이 해외에서 인기를 얻으면서 최근 라면 수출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전체 라면 수출액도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의 월간 라면 수출액이 처음으로 1억 달러를 넘겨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지난 4월 수출액이 1억 859만 달러로 작년 4월에 7,395만 달러보다 46.8%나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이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것은 작년 말 이베스트증권에서 발간한 리포트인데요. 이 리포트에 따르면 삼양식품이 전체 라면 수출의 66%를 차지하는 것으로 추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같은 수치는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불닭볶음면의 인기를 감안하면 삼양식품의 수출 비중이 70% 전후 수준에 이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처럼 한국 라면이 해외에서 인기를 얻는 데에는 다양한 요인들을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뉴욕타임스는 까르보 불닭볶음면과 관련해 조리하기 간편하면서도 자유롭게 레시피를 변형해 고급스러운 맛을 낼 수 있도록 한 점을 인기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한마디로 맛있다는 것입니다. K-팝과 K-드라마의 인기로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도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경제 상황도 라면의 인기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잘 알려진 것처럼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물가가 치솟으면서 서민들의 삶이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으로 여행을 갔을 때 식당에서 가족이 간단한 식사를 하는데도 10만 원이 기본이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라면처럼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의 인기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하면 삼양식품과 같이 해외 수출이 많은 식품기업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에 비해 해외 시장은 성장 가능성이 크고 이익도 많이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신라면 컵라면 하나가 2.79달러, 약 4,000원 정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라면 시장도 계속 성장할 전망입니다. 마켓 리서치에 따르면 2023년 579.2억 달러였던 글로벌 라면 시장은 연평균 5.11%씩 성장해 2033년이 되면 941억 달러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처럼 라면 수출이 늘어나면서 국내 라면 시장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내 라면 3대장이라고 하면 농심, 오뚜기, 삼양식품 순이었습니다. 농심의 비중이 압도적입니다. 매출액을 보더라도 농심이 삼양식품보다 훨씬 큰 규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2년과 2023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삼양식품이 해외 시장에서의 인기와 높은 이익률을 바탕으로 최근 농심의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5월 20일 현재 농심의 시가총액이 2조 5,182억 원인데요. 삼양의 시가총액이 3조 7,816억 원을 기록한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고물가 상황이 지속되는 가운데 K푸드가 높은 인기를 얻으면서 이 같은 상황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요한 점은 라면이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는 것입니다. 최근 한국의 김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수출이 크게 늘고 있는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바나나 우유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 넥스트렌드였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